때는 조금 아래쪽에 잡고 쓰시면 되고, 자, 붓 잡는 방법은 붓을 이렇게 잡았을 때 손가락이 두 개, 검지하고 중지? 그게 이렇게 두 개가 올라오고 엄지손가락이 뒤를 받쳐주는 거예요. 그래서 나머지는 이 두 손가락만 위로 올라오고 나머지는 다 뒤에 가는 거예요. 이렇게 잡는 게 쌍구법이라고 해요. 손가락이 두 개 올라와서 쌍구법이라고 하고요. 또는 이렇게 잡거나 또는 이렇게 손가락 한 개만 올라오게, 나머지는 다 뒤로 가게 해서 이렇게 잡는 방법은 단구법이라고 해요. 쌍구법으로 잡든 단구법으로 잡든 내가 편한 방법으로 잡으시는 거예요. 왜냐하면 연필도 우리가 이렇게 잡고 쓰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또 이렇게 잡고 쓰시는 분이 있거든요. 연필 쓸 때도 똑같아요. 붓도 손가락 한 개만 올라와서 단구법으로 쓰시던 두 개가 올라와서 쌍구법으로 쓰시던 편한 대로 잡으시면 되고요. 붓은 굉장히 도도한 아이예요. 그래서 얘가 왔다 갔다 흔들리면 안 돼요. 지조 없이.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흔들리는 게 아니라 팔이, 손도 아니에요. 손만 움직이면 이렇게 되거든요. 요거 아니고 팔이, 전체적인 팔이 이 붓을 모시고 다닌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. 팔이 붓을 모시고 다니니까 얘는 굉장히 도도하게 일자로 서 있어야 돼요. 도도하게 일자로 서 있고 팔이 얘를 모시고 다니는데 가로로 가면 그대로 세워진 상태, 세로로 가면 그대로 세워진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지 얘가 이렇게 세로, 이렇게 가로 까딱까딱 지조 없이 움직이면 안 돼요. 붓은 굉장히 도도한 친구라고 했어요. 붓과 내 팔은 항상 직각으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고 쓰시면 돼요. 근데 한참 쓰다 보면 자꾸 이렇게 내려가요, 붓이. 왜냐하면 우리가 볼펜 잡았던 습관 때문에 우리가 늘 이렇게 잡고 쓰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잡고 쓰게 되거든요. 근데 그거는 습관 때문에.